15만. 두 점. 자, 15. 15만. 자, 15.
또 맛이야.
자, 15. 아직 이거 안 필요한가, 진백은?
더 있어요.
있어. 예. 자, 15 안 계시죠? 15. 15. 15. 15만. 이거 하나에 처음에 나왔을 때 20만원씩 달라고 했어, 물건이에요. 자, 15. 자, 15. 자, 15. 아, 이거 너무, 이것도 오늘 웬만하면 저기 할까요? 자, 12. 12. 12만. 자, 12만. 이따면서 자세히 보시네. 이따면서. <laughs>
항상 대상물 저쪽에 있는
자, 12.
15까지 나와요.
예. 자, 12는 안 계시죠? 12. 자, 12만. 12.
제가 뭘 자꾸 나만 쳐다봐.
내립시다, 내립시다. 자, 참치 화살나무. 자, 화살나무도 가을에 단풍이 이렇게 꽃들 피고요. 이렇게 열매가 열렸어요. 가을에 단풍이니까 이쁘게 됩니다. 자, 3만 계세요, 3만. 화살나무 3만. 자, 3만.
요거 이뻐?
자, 화살 3만. 3만. 자, 3만. 3. 진궁인가요? 자, 진궁. 자, 석부입니다, 석부. 아, 이놈의 꽃 열매가 또 꽃을 이렇게 여네. 씨를, 씨방이 나오네.
그거 이뻐.
예, 진짜 이쁘네. 자, 5만 갑니다, 5만. 자, 진궁. 자, 5만. 자, 석부 5만. 꽃이 예쁘죠? 조금만 좀 이제 가지 정리 좀 하시고 관리하면 이쁘겠는데요. 자, 5만. 자, 5만. 자, 5만. 자, 5. 5만. 자, 10만 계신 거 10만. 꽃이 굉장히 이쁘네. 자, 10만. 자, 10. 자, 10만. 석부는 기본적으로 10만 넘어야 됩니다. 이런 뭔 나무든지 제주도를 물고 있는 나무들은 아까 그 철쭉도 310만 원, 15만 원 나갔는가요? 시작하기 전에. 그러듯이 석부가 좀 가격이 나가요. 자, 10만 계세요. 10만. 자, 10만. 하나씩 난 갖다 놓으세요. 그냥 꽃 나오고 이쁘고 그러니까요. 자, 10만. 이것도 잘 죽다 안 하더라고요. 자, 5만, 8만 갑니다. 8. 8. 자, 8만, 8만. 이렇게 낙차.
예, 고맙습니다. 자, 이것도 진공, 예, 저번에다 심으시라네요. 예. 이거 진공 이렇게 커야죠. 꽃도 하고. 너무 적어, 아까 적어서. 이게 마음대로 심으시면 돼. 자, 이것도 5만 계세요, 5만. 처음에 물건 나왔을 때 다 15, 20씩 다 팔았네요. 자, 5만. 자, 진공입니다, 진공. 진공.
차에 들어가지도 않아.
예?
차에 들어가지도 않아. 다 묻어있어.
뭐라고 회장님?
차에 들어가지도 않아.
아, 차는 다 들어가니까 꺾으면 다 들어가니까요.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진공 5만. 자, 5만. 자, 5만. 5만. 예. 자, 이것은. 아, 이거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 가지만 갖다 들어가라. 7만까지만 해달라네요. 7만까지만. 예, 7만까지만. 자, 7. 자, 7. 자, 그러면 서로 또 양보해서 만원씩 양보해서 6만원을 드립시다. 네, 6만. 네, 감사합니다. 6만원에 하나 더 드려, 하나 드려. 안 돼. 10만원 받아야 되는데. 예. 하나도 안 된 게. 자, 하나도 안 된 게 7만만 해달라 하네요.
망고
7만만. 예.
망고
자, 7만. 예, 고맙습니다, 형님. 낙차. 자, 뒤에 우리 전부 다 심어놓고 또 나와 배당하면 이쁘겠네요. 자, 이건. 아, 이건, 뭐, 짓동. 자, 짓동. 다음에 경전사님 준비하시고요. 경전사님 준비하시라고. 또, 철쭉이 또, 예.
아가씨 그거 안 갖고 왔어.
자, 진공, 이것도 5만 계세요, 5만. 자, 근삼으로.
아니, 그 대구 씨가 상황 갖고 왔으면 건강 들어가겠다고.
자, 5만. 자, 5만. 자, 진공 5만. 자, 수렵수. 자, 짓동, 자, 수렵수. 자, 5만. 자, 5만.
네.
자, 5만. 이 꽃이 하얀 꽃이 피해요.
가격이 올려놓고 움직이면
하얀 꽃이. 이건 차에 잘 들어가는데. <laughs> 예. 이건 5만 된가요?
그렇게
6만 나와야 된다, 5만. 네, 5만 한 번 해주십시오. 네. 아니, 왜 그러냐면, 아, 이놈 사실라고 상품. 자, 5만 안 계세요, 5만. 자, 5만. 이 정도 크기에 다 15만씩 나와줘야 돼요. 5만. 자, 5. 자, 5만. 자, 5만. 5만이 안 계시면. 예.
2984.
2984. 예, 2984 차주님. 2984. 자, 도토리. 자, 도토리 나무. 이거 자연목입니다. 이거 뿌리가 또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또 통로가 있네요.
도토리만 해. 도토리만 하면
자, 이것도 10만 계십니까? 10만. 도토리. 도토리. 도토리 10만. 자, 도토리 10만. 자, 도토리 10만. 자, 10. 10만.
장수매인가? 자, 장수매입니다. 장수매. 장수매고요. 이렇게 목대가, 예, 가지, 자, 목들 다 정리된 상태입니다. 자, 이것도 10만 계십니다. 10만. 자, 10. 자, 20 갑니다. 20. 자, 20만. 장수매.
밑에 이제
자, 10만, 15.
응.
15만. 자, 15만. 자, 15. 15. 15만. 자, 15. 계시면.
좋다.
자, 해송. 자, 이것도 10만 계신 거예요. 10만. 자, 10. 자, 10만. 자, 10만. 자, 10. 소나무 조금만 줘봐요. 이거 좀 하게. 이거 사람들 한 사람 있을 때 줘봐봐. 일로 와봐. 아니. 하기 전에 사람 이거 사람 많이 있을 때 몇 개만 하고 몇 개만. 사람 이쁘면 줘봐, 이쁘면.
6만 1000만.
자, 이것도 자, 해송입니다. 해송. 나무 곡도 좋고요. 그렇게 비싼 물건 아니니까요. 자, 천천히 가볼게요. 자, 5만 계세요. 5만. 자, 5만. 자, 5만. 소나무. 자, 5만 안 계세요. 5만. 5만. 자, 8만 갑니다. 8만. 오늘 소나무 대폭 대할인 될 거예요. 그냥 땅에다 묻어놓으세요. 설마 지나면 다 내 돈이니까. 자, 8만. 자, 8. 자, 8만. 자, 이것도 10만 다 넘어야 됩니다. 유튜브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8. 네.
묶어갖고 이거.
8. 감사합니다. 8에 낙찰하고 또. 자, 이거 훨씬 더 이쁘네요. 더 두껍고. 예. 자, 이렇게 고기 좋아야 돼요. 몇 개만 할게요. 자, 이것도 10, 자, 5만. 다 그냥 드세요. 5만. 5만, 5만, 5만. 자, 10만. 자, 10. 자, 10만. 예, 10만. 이거 10만 넘어야 돼요. 이 정도 사이즈는. 자, 10. 자, 10만. 자, 10만. 자, 10. 자, 10만. 이거 8만 안 되죠?
그래서
8만 들어요. 자, 빠른 8만. 감사합니다. 뭔 일일까요?
아, 얘가
만원.
싸게 그래도
돌아간 게 15만 원 돌아가대.
하나 봐서 주라거든 나도.
하나 물어볼게요. 저기 파서 그냥 노지에 심어도 되는 거죠?
아, 예.
예, 잘 가.
자, 이것도 그냥 빠른 8만.
얼마?
8만. 자, 낙찰. 화장실로.
밑구멍 정원 다 가져갔다.
아니, 오늘 큰 물건들이 지금 안 움직일 것 같아, 느낌상. 그래서 조금 물건 좀 파셔야지. 자, 이것도 8만. 자, 8, 그냥 8입니다. 8.
한다고.
이도저도 보다 먼저 8입니다. 8. 8. 왼팔, 오른팔. 8. 자, 8만. 8만이면 쌉니다. 싸. 다 15만원짜리입니다. 18만원짜리. 자, 8만.
이도 저도 저 뒤에서 나올 것 같은데 8만.
또 말.
감사합니다. 아, 회장님 참 진짜 아니요. 고맙습니다 오늘. 예, 예.
대신 그놈 아까 10만 원 받을 때 8만 원.
정말. 아, 근데 소나무는 싸게는 사시네. 싸게는 사셔. 자, 이것도 자, 8 하실 분. 자, 8만. 자, 8. 8만. 이거 따지도 묻지도 않을게 그냥 8만. 자, 8. 혹시 5만 계세요, 5만. 자, 5. 자, 5만. 소나무 5만. 5만. 이건 그냥 만원만 돼요. 6만 하십시오, 회장님. 예? 회장님, 6만원만 돼요. 아, 만원만 더 해요. 다 8만원 밑으로 안 돼요. 회장님, 6만. 감사합니다. 요게 낙차. 자, 이것도 곡 좋고 수영 좋고. 이걸 제일 좋네요, 제가 보기에. 예. 이거 6만이. 자, 이건 누가 빠른 10만 하실 분. 자, 빠른 10만. 자, 10만. 고기 한번 이어서, 예, 딱 올라 10만 하실 분. 자, 10. 10만. 저는 이거 사갔는데.
하나 더 해야 돼.
자, 10. 이쁘잖아요. 밑에 틀어서 이런 것이 장래성을 보고 키우는 거예요. 이모 10만. 아. 자, 8만 하실 분, 8만. 자, 8. 8만. 8만.
한 번에 올려버려.
한 번에 올려볼까요? 딱 올려봐.
이것은 따로요, 원래.
자, 찬스입니다. 찬스.
그래서 이것이 가버렸다. 이건 따로인데.
다른 점 뭐든 그냥 하나 뭐 사시라고.
이건 내가 사는 거니까.
야, 알아요. 그럼 다 사놓게 해가지고 어디 치우셨어요.
아니, 이놈은 따로 내가 키려고 사는 거니까.
자, 이거 3점. 아, 4점. 자, 4점. 자, 20 갑니다. 20. 아, 5점. 20.
아니, 그건 하죠.
아니, 자, 20만. 자, 20만. 20, 20, 20, 20. 자, 30만. 아, 방금 보셨잖아요. 다 모아놓고 80, 이제 8만원씩 다 나온 거 보셨잖아요.
이건 내가 사는 거예요.
아, 이거 따로 별도로 샀다네. 별도로, 예, 별도로 사야 맞겠네, 이것은.
아, 내가 그거 영암 사는 거예요.
예. 가격 수준이 틀리잖아요. 자, 30만. 그래도 6만원씩밖에 안 돼요. 6만원, 예, 30. 자, 8만원. 5, 8에 40이네. 자, 35. 자, 8만원씩 다 나갔으니까, 이거 하나도 15만원 무조건 나와야 되니까.
내가 이거 16만 원 주고 샀어요.
네, 그 정도 줘야 돼.